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도 찾고 세상의 것도 구하고 있습니까? 나름대로 성공하고 출세하고 돈을 벌고 지위를 얻어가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하에 그런 것들에 마음이 나뉘어져 있다면 두 마음을 품은 것이라고 호세아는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 두 마음 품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듣지 아니하시는 두 마음 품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나의 묵은 땅을, 묵은 땅 같은 마음을 성령이여 오시어서 완전히 갈아엎어 주시옵소서. 복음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구합니다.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한 초대교회의 영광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영국교회의 부흥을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조나단 에드워드와 해외에 있었던 놀라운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도 마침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오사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 앞에 눈물로 기도하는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돌아가는 모든 자에게 묵은 땅에 갈아엎어지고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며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성령의 능력이 초대교회의 부흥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마음 가지고 이 놀라운 기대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성령이 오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의 묵은 땅에 사라지는 역사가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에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잡아 주시옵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간절한 외침을 들으시고 하나님 묵은 땅이 갈아엎어지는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한 번 더 기도합시다. 불을 꺼주시고 오늘 여러분은 또 저는 복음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있습니까? 구원받을 때 필요했던 딱 그 수단과 도구로 마치 한번 커피 마시고 버리는 컵처럼 일회용품으로 취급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현저히 십자가에 다시 못 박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과 여러분들의 일터와 학교와 이 땅을 변화시키시기 원한다면 이것은 옵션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명령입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I will make you fish of men. 모든 그리스도의 제자에게 명령하셨던 이 말씀 앞에 순종하여 묵은 땅이 아니라 옥토와 같은 심령으로 살기 원하신다면 우리는 복음을 더 이상 일회용품으로 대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이 복음을 다시 한번 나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나오거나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기도합시다. 주님, 복음을 싸구려 취급했던 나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고 오늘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심정으로 다시 한번 복음 앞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놀라운 그리스도의 종들로 쓰임받게 하여 달라고, 복음으로 돌아갈 때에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다시 한번 통성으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다 함께 고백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다 함께 일어나서 고백합시다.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불 꺼주세요. 하늘을 향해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오늘 이 자리에 가득 내리기를 원합니다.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다시 한번 두 손을 들고 고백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해. 함께 기도해. 하늘을 향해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들고 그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아멘. 의의 빗줄기 비줄기 이 땅 가득 내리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문이 열리고 의의 빗줄기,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려주시옵소서. 마침내 주 오셔서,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마침내 주 오셔서 의의 빗줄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묵은 땅을 방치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의 묵은 땅을 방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한 이름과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가 구원받을 때만 필요한 일회용품이 아니라 날마다 들어야 하는 복음, 날마다 무릎 꿇어야 할 십자가, 날마다 소망해야 할 부활의 소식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나의 마음속에 묵은 땅과 같은 고집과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염려와 절망과 우울과 어떤 악의 모양이라 할지라도 발견하는 즉시 복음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에 하늘로부터 공의의 빗줄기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깨진 가정이 회복되고 능력을 회복하며 그리스도인들이 더 이상 초라하고 무력한 존재가 아니라 세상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군사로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사오니 오늘 이 믿음으로 기도하고 찬양하며 십자가 앞에 무릎 꿇었던, 찬양했던, 두 손 들고 찬양했던 거룩한 주의 청년들에게, 거룩한 성도들에게 하나님 이 놀라운 능력을 위로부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캠프를 가든 그렇지 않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무슨 말을 하든 어떤 생각을 하든 복음이 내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의 영광을 위하여 나를 온전히 소제와 같이 소제와 같이 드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기대와 소망 가지고 드리는 물질을 받아주시고, 불경기라고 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힘든 때를 살아가고 있는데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마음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의 수고의 땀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어서 흉년 때에 백배나 소출을 거두었던 이삭과 같은 놀라운 풍년의 역사가 오늘 복음으로 돌아갔던 거룩한 주의 백성들의 사업과 일터와 가정 가운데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금요일부터 있을 Hot Winter Camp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 앞에 서고 복음만 듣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예배하겠사오니 예수님 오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반드시 오시겠다고 하신 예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 충만, 묵은 땅을 갈아엎어주시는 역사가 오늘 두 마음을 품었던 것을 회개하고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가기로 결단하며 이 자리를 나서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장래와 이 땅의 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